모든 위대한 기술에는 찬란한 기대의 시대와 혹독한 절망의 시대가 공존하는데요. 인공지능의 역사 또한 마찬가지였거든요. 이야기는 1956년 미국의 다트머스 대학에서 시작돼요. 존 매카시 교수가 개최한 다트머스 회의에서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이 인공지능이라는 용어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등장했고요. 세상을 바꿀 생각하는 기계에 대한 위대한 꿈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꿈이 너무 컸던 탓이었을까요? 기술적 한계와 부풀려진 기대에 부딪히면서 AI 연구는 동력을 잃고 마는데요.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은 이걸 AI의 겨울이라고 불렀어요. 연구자금이 끊기고 대중의 관심이 식어버린 아주 혹독한 시기였던 거죠. 그렇게 첫 번째 겨울이 지나고 90년대에 들어서면서 해빙의 시대가 찾아오는데요. 바로 인터넷의 등장이었고요. 그리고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AI를 깨울 결정적인 연료가 폭발적으로 공급되기 시작하죠. 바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SNS였어요. 인류는 역사상 처음으로 자신들의 생각이나 언어, 사진, 관계 같은 모든 것들을 데이터라는 형태로 인터넷 세상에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겨울잠에 빠져있던 AI에게 이 데이터는 가장 완벽하고 풍부한 학습 교재가 되어준 거죠. 이 방대한 데이터를 딥러닝이라는 새로운 학습법과 GPU라는 강력한 하드웨어로 처리하기 시작하면서 AI는 괴물 같은 속도로 성장을 하죠. 그리고 2016년 인류는 그 결과를 전 세계가 지켜보는 앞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모두 인간 대표 이세돌 구단의 압승을 예상했고요. 체스나 장기는 경우의 수가 한정적이라서 이미 AI가 인간을 넘어섰지만 바둑은 달랐거든요. 조금 과장되게 표현하면 우주의 원자수만큼 많은 경우의 수, 그리고 인간 고유의 직관과 창의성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기계가 이길 수 없다고 믿었던 거죠. 하지만 대반전이 일어났는데요. 최종 스코어는 4대1 알파고의 승리였어요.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고요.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실험실을 나와서 우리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으로 각인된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랍고 어쩌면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대국이 끝난 뒤에 기자들이 알파고를 개발한 딥마인드 연구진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대국 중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수를 둔 것에 대해서 왜 그때 알파고는 그런 수를 둔 거죠? 모두가 그 천재적인 수에 대한 명쾌한 해설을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돌아온 개발자의 대답은 단 세 글자였어요. I don't know. 모릅니다. 이것이야말로 알파고 쇼크의 본질이었고요. 4대1이라는 스코어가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그 창조물이 어떻게 그런 판단을 내렸는지 창조주인 인간조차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 알파고는 단순히 데이터를 빨리 계산한 게 아니었거든요. 수백만 건의 대국을 스스로 학습하면서 인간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새로운 전략과 직관의 영역을 스스로 깨우친 거죠. 우리는 이날 단순히 바둑에서 패한 것이 아니고 어쩌면 처음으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새로운 지성의 등장을 목격한 것인지도 몰라요. 알파고가 인류에게 충격과 경외감을 동시에 안겨준 지 몇 년 뒤인 2022년에 챗지피티가 세상에 공개됐는데요. 사람들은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가진 슈퍼컴퓨터를 이제 전문가가 아닌 우리 모두가 손안에서 쓸 수 있게 됐으니까요. 하지만 그 경이로움도 잠시였고요. 우리는 곧 새로운 장벽에 부딪혔는데요. 더 좋은 답을 얻기 위해선 프롬프트를 공부해야 됐고요. 무엇보다 AI가 너무나 당당하게 거짓말을 하는 hallucination 문제가 있었어요. 마치 앞서 소개해드렸던 검색 엔진의 화면을 가득 채운 광고처럼 기술을 온전히 사용하기 위해선 넘어야 할 새로운 허들이 생긴 거죠. 언론과 SNS는 AI의 실수를 집중적으로 조명하기 시작했고요. AI가 만든 가짜뉴스, AI는 상습적인 거짓말쟁이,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고 많은 사람들이 챗GPT에 대한 거부감과 불신을 갖기 시작했어요. 희망으로 가득 찼던 분위기는 식어갔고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조심스럽게 세 번째 AI 겨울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흘러나왔죠. 하지만 결국 세 번째 겨울은 오지 않았거든요. 왜였을까요? 지금부터는 학계의 보고서나 연구 자료가 아니고 지난 몇 년간 이 시장의 한복판에서 제가 직접 보고 느꼈던 오롯이 저의 생각과 추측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세 번째 AI 겨울을 막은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SNS와 수익화라는 강력한 욕망이었다고 생각해요. 챗GPT가 등장하기 이전부터 세상은 이미 creator economy, 즉 SNS를 이용한 수익화에 깊이 빠져 있었거든요. 블로그 글로, 유튜브 영상으로, 짧은 트윗으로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었죠. 바로 그때 챗GPT가 등장을 한 거예요. 소수의 사람들은 챗GPT를 나의 수익화를 도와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받아들였고요. 이걸로 블로그 글을 하루에 10개씩 쓸 수 있겠는데? 유튜브 대본 기획 시간을 10분의 1로 줄일 수 있겠어. 이런 활용 방식들이 바로 그 SNS를 통해서 무서운 속도로 공유가 되고 퍼져나가면서 AI는 소수의 전문가를 위한 기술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현실적인 필요가 된 거죠. AI에 대한 비판과 부정적인 기사가 쏟아지는 와중에도 한편에서는 AI로 돈을 버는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가 더 강력하게 퍼져나갔는데요. 저 자신을 돌이켜봐도 그렇거든요. 만약 제가 챗GPT의 등장 이후에 이 기술을 저의 생산성을 높이고 SNS를 통한 수익화에 연결시키지 못했다면 아마 저 역시 그냥 말 잘하는 신기한 챗봇 정도로 여기고 이렇게까지 깊이 파고들 이유를 찾지 못했을 거예요. 결국 세 번째 AI 겨울을 막아낸 건 기술의 완벽함도 아니었고요. 이걸로 내 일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걸로 돈을 벌 수 있겠다는 저와 같은 보통 사람들의 가장 현실적인 욕망과 필요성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필요성을 온 세상에 퍼뜨린 거대한 확성기가 바로 SNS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AI를 잘 쓰려면 질문을 잘 해야 한다. 이제는 질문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 아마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리고 이 질문을 우리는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프롬프트라고 부르죠. 그런데 혹시 왜 우리의 질문이 그렇게까지 중요해졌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AI의 뇌 속을 비유하는 블랙박스라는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요. 블랙박스는 말 그대로 검은 상자예요. 우리는 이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 수가 없거든요. 단지 우리가 뭘 넣었는지 인풋과 그리고 상자에서 뭐가 나왔는지 아웃풋만 알 수 있는 거죠. AI가 답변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바로 이 블랙박스 같은데요. 우리는 프롬프트 창에 사과처럼 달콤한 사랑에 대한 시를 써줘, 이런 명령, 인풋을 하죠. 잠시 후 AI는 멋진 시 한 편, 아웃풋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우리는 입력과 결과는 명확하게 볼 수 있지만 그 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AI가 어떤 단어를 먼저 떠올리고 어떤 문장 구조를 고민하고 어떤 감성을 참조했는지 그 사고 과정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과학자들이 연구하면 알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지금도 수많은 학자들이 AI의 뇌 속을 분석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AI가 추론하는 과정이나 출처를 사람의 눈에 보여주는 기능도 생겼죠. 하지만 그 연구의 속도보다 AI의 발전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는 임계점을 이미 넘어버렸거든요. 어쩌면 우리는 영원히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르죠. 우리는 AI의 뇌, 즉 블랙박스 안에서 일어나는 신비로운 과정들을 통제하거나 바꿀 수는 없어요. 우리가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건 오직 바로 상자 안으로 들어가는 입력값, 프롬프트 뿐인데요. 어떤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서 상자에서 나오는 요리가 달라지듯이 우리가 얼마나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창의적인 프롬프트를 넣어주냐에 따라서 AI가 내놓는 결과물의 수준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는 건데요. 이것이 바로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했더니 엄청난 답변이 나왔다면서 자신의 프롬프트를 공유하고 심지어는 잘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사고 파는 시장까지 생겨난 이유기도 해요. 그 프롬프트가 바로 블랙박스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꺼내는 마스터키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자, 이제 왜 프롬프트가 중요한지 조금 아시겠죠? 그런데 이 프롬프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2023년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직업이 탄생을 했어요. 이런 자극적인 기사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AI와 질문만 잘해도 연봉이 수억 원, AI라는 블랙박스를 여는 마스터키를 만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굉장한 각광을 받았고요. 그런데 그 열풍은 불과 몇 개월을 가지 못했거든요. 실리콘밸리에서 거대한 AI 해고 폭풍이 몰아쳤고요. 가장 먼저 그 바람을 맞은 직업 중 하나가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였어요. 왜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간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공들여서 만든 프롬프트보다 AI를 이용해서 만든 프롬프트의 성능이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결과가 나온 거죠. 생각해보세요. 인간의 언어로 AI의 뇌를 설득하는 것보다 AI의 언어로 AI의 뇌를 설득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었던 거예요. 이 짧은 해프닝은 우리가 AI 시대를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는데요. 우리의 역할은 AI와 특정 기술을 두고 경쟁하는 선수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AI가 할 수 있는 일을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순간 우리는 AI에게 대체될 수밖에 없고요. AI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우리의 진짜 역할은 AI라는 선수들을 지휘하는 감독이자 연출가가 돼야 한다는 건데요. 다시 말해서 어떻게 최고의 프롬프트를 쓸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AI를 이용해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 프롬프트를 생성하게 할까? 이렇게 한 단계 위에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흔히들 AI 같은 기술은 젊은 세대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이 AI 활용 능력은 제대로 배우기만 한다면 사회초년생보다 수십 년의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시니어에게 훨씬 더 강력하고 유리한 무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인지 아세요? AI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스포츠카 같거든요. 이제 막 운전을 배운 젊은 사회의 초년생은 이 차로 화려한 기술을 뽐낼 수는 있겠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목적지가 없어요. 하지만 수십 년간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시니어는 다르거든요. 뭐가 좋은 결과물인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목표에 도달하는지를 이미 몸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평생의 경험으로 축적된 AI는 결코 가질 수 없는 목표 지점과 결과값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셈인 거죠. 그분들에게 부족한 것은 단지 목적지까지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새로운 운전 기술 뿐이거든요. 결국 AI 시대의 진정한 전문가는 AI의 모든 코드를 이해하는 기술자가 아니고요. 자신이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라는 위대한 목표를 정확하게 알고 그 목표를 AI라는 가장 빠른 자동차를 통해서 압도적으로 구현해낼 줄 아는 현명한 감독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경험은 AI 시대에 사라질 구시대의 유물이 아니고요. 오히려 그 가치가 몇 배로 증폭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수익화에 대한 욕구와 SNS의 힘 덕분에 누구나 쉽게 AI를 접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죠. 하지만 AI를 활용한다고 해서 누구나 쉽게 수익화가 가능한 건 아닌데요. 이유가 뭘까요? 유튜브에는 이런 영상들이 참 많이도 있어요. 딸깍 한 번에 월 1,000만 원, AI로 뚝딱 유튜브로 수익화. 이런 걸 생각하고 오셨다면 저는 그런 방법은 모르고요. 다만 같은 에너지를 쓰더라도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있더라는 거죠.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SNS를 활용한 수익화에는 로직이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그 로직이라는 건 정답은 아니고요. 하나의 해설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그 로직이라는 걸 모르고 온라인에서 활동을 하면 남들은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나는 걸어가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목적지에 도착할 순 있겠지만 너무 불공평한 게임이라는 거죠. 저도 그랬어요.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 그리고 강의료를 들이고 뒤늦게 알게 되면서 정말 공들였던 시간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땅을 치고 후회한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AI를 활용한 수익화 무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에 AI 놀자 홈페이지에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